샬롬, 오늘 수요일 아침 예배 아버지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앞에 드리는 예배는 우리들의 삶의 기쁨의 원동력입니다. 예배 드릴 때에 우리들의 심령의 변화 아버지 권세로 임하여 주시옵소서. 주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십삼 장 일 절로 십구 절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 후에 이 일이 있으니라. 다윗의 아들 압살롬에게 아름다운 누이가 있으니 이름은 다말이라. 다윗의 다른 아들 암논이 그를 사랑하나 그는 처녀이므로 어찌할 수 없는 줄을 알고 암논이 그의 누이 다말 때문에 울화로 말미암아 병이 되니라. 암논에게 요나답이라 하는 친구가 있으니 그는 다윗의 형 시므아의 아들이고 심히 간교한 자라. 그가 암논에게 이르되 왕자여 당신은 어찌하여 나날이 이렇게 파리하여 가느냐? 내게 말해주지 아니하겠느냐 하니 암논이 말하되 내가 아우 압살롬의 누이 다말을 사랑함이니라 하니라. 요나답이 그에게 이르되 침상에 누워 병든 채 하다가 네 아버지가 너를 보러 오거든 너는 그에게 말하기를 원하건대 내 누이 다말이 와서 내게 떡을 먹이되 내가 보는 데에서 떡을 차려 그의 손으로 먹여주게 하옵소서 하라 하니 암논이 곧 누워 병든 채 하다가 왕이 와서 그를 볼 때 암논이 왕께 아뢰되 원하건대 내 누이 다말이 와서 내가 보는 데에서 과자 두어 개를 만들어 그의 손으로 내게 먹여주게 하옵소서 하니 다윗이 사람을 그의 집으로 보내 다말에게 이르되 이제 네 오라버니 암논의 집으로 가서 그를 위하여 음식을 차리라 한지라. 다말이 그 오라버니 암논의 집에 이르매 그가 누웠더라. 다말이 밀가루를 가지고 반죽하여 그가 보는 데서 과자를 만들고 그 과자를 굽고 그 냄비를 가져다가 그 앞에 쏟아놓아도 암논이 먹기를 거절하고 암논이 이르되 모든 사람을 내게서 나가게 하라 하니 다 그를 떠나 나가니라. 암논이 다말에게 이르되 음식물을 가지고 침실로 들어오라. 내가 네 손에서 먹으리라 하니 다말이 자기가 만든 과자를 가지고 침실에 들어가 그의 오라버니 암논에게 이르러 그에게 먹이려고 가까이 가지고 갈 때에 암논이 그를 붙잡고 그에게 이르되 나의 누이야 와서 나와 동침하자 하는지라. 그가 그에게 대답하되 아니라 내 오라버니여 나를 욕되게 하지 말라. 이런 일은 이스라엘에서 마땅히 행하지 못할 것이니 이 어리석은 일을 행하지 말라. 네가 이 수치를 지니고 어디로 가겠느냐. 너도 이스라엘에서 어리석은 자 중에 하나가 되리라. 이제 청하건대 왕께 말하라. 그가 나를 내게 주기를 거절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되 암논이 그 말을 듣지 아니하고 다말보다 힘이 셈으로 억지로 그와 동침하니라. 그리하고 암논이 그를 심히 미워하니 이제 미워하는 미움이 전에 사랑하던 사랑보다 더한지라. 암논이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 가라 하니 다말이 그에게 이르되 옳지 아니하다. 나를 쫓아보내는 이 큰 악은 아까 내게 행한 그 악보다 더하다 하되 암논이 그를 듣지 아니하고 그가 부리는 종을 불러 이르되 이 계집을 내게서 이제 내보내고 곧 문빗장을 지르라 하니 암논의 하인이 그를 끌어내고 곧 문빗장을 지르니라. 다말이 채색 옷을 입었으니 출가하지 아니한 공주는 이런 옷으로 단장하는 법이라. 다말이 재를 자기의 머리에 덮어쓰고 그의 채색 옷을 찢고 손을 머리 위에 얹고 가서 크게 울부짖으니라. 아멘.
우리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형제 혹은 자녀 몇 명이 있으십니까? 두 명만 있어도 투닥투닥하지요? 다윗은 아들들이 열일곱 명입니다. 그런데 어머니들이, 즉 아내가 다 달라요. 엄마가 다른 아이들이 함께 모여있는 이 왕궁 어떨까요? 오늘은 그 중에 첫째 암논과 셋째 압살롬의 가정의 이야기입니다. 첫째 암논이 셋째 압살롬의 누이 다말을 너무 사랑합니다. 너무너무 사랑해서 몸이 아플 지경이에요. 그 얼굴이 점점점 말라가는 것을 보고 옆에 있던 요나답이라는 친구, 사촌이거든요. 그 친구가 왜 그렇게 말라가십니까, 암논이요? 내게 말해주지 않겠습니까? 라고 이야기를 해요. 고민돼서 점점 말라가는데 누군가 와서 내 왜 그래? 나한테 말해볼래? 라고 할 때 얼마나 붙잡고 싶겠어요? 얼마나 말하고 싶겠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 오늘 말씀 봤더니 이 말해볼래? 라고 말했던 그 압살, 아, <laughs> 요나답은요, 굉장히 간교한 자다라고 나왔어요. 간교하다라는 그 단어가 히브리어로 총명과 똑같은 단어네요. 똑똑한데 간교해요. 똑똑한데 악해요. 우리 사람 조심해야 합니다. 요나답이 암몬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아, 사랑해서 그렇구나. 어, 아이디어 드릴게요. 아픈 척 하시고 아버지 오시면 그 다말이 나에게 먹을 것 좀 달라고 하십시오. 그 뒤로는 속닥속닥속닥속닥. 암논이 그 이야기를 덥석 물어서 그대로 아버지에게 합니다. 또 다윗은 그 말을 그대로 듣고 사람을 보내서 다말에게 오빠에게 먹을 것을 만들어 주어라 라고 말을 하죠. 다말 도착했어요. 밀가루로 반죽하고 굽고 그래서 과자를 만들어서 먹으십시오 라고 했더니 사람을 다 내보내래요. 의심 없이 내보냈습니다. 그리고 내 침실까지 와서 나에게 그 과자 좀 먹여달라라고 하는데 오빠니까 또 가죠. 그때 이 암논이 다말을 힘으로 예, 쥐입습니다. 나와 동침하자. 다말이 울면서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이건 말도 안 됩니다. 아버지께 말씀하셔서 나를 달라 하십시오. 주지 않겠습니까? 사실 안 되거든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 그리고 우리 모두에게 근친상간 엄청나게 아주 엄격하게 금하셨습니다. 레위기 말씀이 나와 있죠. 그런데 이 순간에 벗어나고 싶었겠죠. 그러나 암논의 힘으로 제압하여 그를 성폭행합니다. 그것이 끝이 아니에요. 한번 동침하고 났더니 그때 사랑하던 사랑보다 미움이 더 커져서 이 계집종을 내보내라 하면서 종을 시켜서 그녀를 내쫓습니다. 울면서 옷을 찢으며 재를 뒤집어 쓰고 돌아가는 다말. 여러분, 이게 지금요, 한 가족 안에서 이루어지는 일이에요.
내 주변에 누군가가 굉장히 잘 해결, 해결책을 잘 주는 사람이 있어서 내게 말해보지 않겠어요 라고 할 때요. 가족 여러분, 이제 우리 입술에 파수꾼 세워달라고 기도해야겠습니다. 누구에게 말하느냐에 따라서, 누구 이야기를 듣느냐에 따라서 그 행동이, 그 다음의 일이 너무나 달라지는 것을 봅니다. 하나님의 사람에게 이야기할 때에는 그것이 선한 방향을 같이 모색해 주겠지만 똑똑하나 간교한 사람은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악한 것을 제시할 텐데 이 마음 급한 당사자로서는 뭐든지 눈에 보이고 귀에 들리는 것을 잡고 싶겠죠. 사람의 말은요, 누구에게 말하느냐든, 누구에게 말하든지 돌고 돌고 돌아서 오히려 가십거리가 되기가 바빠요. 오히려 그냥 소문이 될 수가 있어요. 우리 하나님께는 말을 많이 하시고 사람에게는 말을 적게 하는, 다시 한번 파수꾼 이 마음을 꼭 다시 한번 지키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은요, 안 바뀌시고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요, 나를 바꿔주시는 분이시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힘으로 제압하여서 자기 누이를 겁탈하는 것을 아무렇지도 않게 할 수 있었을까? 조금 더 올라가 보니 바로 우리 전장에 다윗과 밧세바 이야기를 생각하게 됩니다. 아들들은요, 아이들은요, 부모님을 그대로 보고 있습니다. 유명한 책도 있었죠? 아들은 아버지의 등을 보고 자란다고. 말로 들으면서 자라는 게 아니라 삶을 보면서 자란다고. 자기 아버지 다윗이 힘으로 억압하여서 한 아내의, 누군가의 아내를 취하는 것을 아들들이 그대로 봤죠. 아, 힘의 능력이 이런 거구나 라고 하며 그대로 따라갈 수 있는 원동력이 될 수도 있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우리를 누군가 보고 있습니다. 내 자녀가 보고 있고요. 또 사랑하는 교회 식구들이 보고 있습니다. 그걸 그대로 따라가요. 하나님, 저의 삶이 먼저 바르게 도와주십시오. 제가 험담하기 좋아한다면 제 자녀들도 험담하기 좋아할 것입니다. 제가 누군가의 어, 뭔가 예, 말하기를 좋아한다면, 욕하기를 좋아한다면 그대로 닮아갈 것입니다. 아버지, 제 입에선 선한 말하기 도와주시고 우리 자녀들, 내 주변의 사람들이 나의 그런 모습을 볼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더 나아가 누구든지 나에게 말해볼래? 라고 할 때 홀딱 <laughs> 넘어가서 아무한테나 여기저기 가서 말하는 거 좋아하는 사람 되지 않게 하시고 아버지께 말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이 하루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성경 말씀엔 늘 좋은 일만 보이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악한 일도 일어나네요. 아버지, 그 안에는 간교한 자의 간계도 있었습니다. 그것을 덥석 무는 사람도 있지요. 아버지, 더 올라가서 부모님을 아버지가 어떻게 여인을 취하였는지 보았던 다윗의 그 실수의 결과도 보여집니다. 하나님, 오늘 저희 분별하며 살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나의 삶이 누군가에게 욕하거나 험담하거나 이 모습을 그대로 드러내는 삶 되지 않게 하시고, 혹은 정말 너무 가슴 졸일 만큼 너무 힘든 일이 있을 때에 사람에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앞에 말하는 자, 그래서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그 평안함을 갖는 소유하는 우리 모든 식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